자, 이번 시간에는 잉크스케이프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하여서 아크릴무드등 디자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잉크스케이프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이유는 먼저 잉크스케이프는 무료 벡터 프로그램이에요. 무료라는 거죠. 우리 일러스트레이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정 금액을 지불하고 사용하는 거죠. 유료 프로그램인데 반해 잉크스케이프는 무료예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 디자인을 할 때 무료로 받아볼 수 있어 쉽게 이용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잉크스케이프는 SVG 포맷, 즉 벡터 그래픽 포맷이기 때문에 확대와 축소를 아무리 해도 깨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SVG 포맷은 일러스트레이터와 호환이 되죠. 제가 사용하는 레이저 가공기는 한 대의 PC와 연결되어 있는데 일러스트레이터나 캐드 같은 프로그램으로 레이저 가공기를 사용하고 있는데 잉크스케이프도 되긴 되는데 가기는 되는데 커팅이 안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사용하는데 좀 불편함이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잉크스케이프를 사용하여서 특히나 레이져가공기 수업 같은 경우에 일러스트레이터가 구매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잉크스케이프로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럴 때 잉크스케이프로 작업을 하여서 SVG 파일로 저장한 다음에 다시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불러와서 레이저 가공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벡터 그래픽, 벡터라는 개념을 좀 알고 지나가야 되는데요. SVG, 우리가 잉크스케이프는 SVG 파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확장 가능한 벡터 그래픽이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우리 크게 이미지를 비트맵과 벡터 형식으로 나눌 수 있죠. 비트맵은 이렇게 확대를 하면 이렇게 모자이크처럼 이미지가 깨지게 되죠. 그런데 벡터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확대를 해도 경계가 깨지지 않죠. 그래서 여기서 벡터란 점과 점을 연결해서 수학적인 함수로 이미지를 표현해서 선과 면을 만들어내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지를 키우거나 줄여도 깨지는 현상이 나타나지 않는 거죠. 하지만 벡터 이미지는 복잡한 계산이 필요한 그림일 경우에는 컴퓨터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편집 속도가 느려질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로고나 서체 같은 제작물을 만들 때에는 벡터를 많이 사용하고, 우리 사진 이미지 있죠. 사진 이미지를 제작할 때는 비트맵 이미지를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자, 이제 잉크스케이프를 다운로드하러 가볼까요? 자, 구글에서 잉크스케이프라고 검색합니다. 네, 잉크스케이프 들어가셔서요. 여기서 위쪽 상단에 다운로드 들어가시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주로 윈도우죠. 윈도우 들어가셔서 윈도우 64비트 맨 앞에 있는 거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다 받으셨나요? 네, 이게 기본 잉크스케이프 화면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도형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각형 클릭하시고 마우스로 드래그하여서 사각형 만들어 봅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채움 윤곽선 메뉴가 나와 있는데요. 채움이라는 거는 우리 도형 안에 면색이죠. 지금 X로 하게 되면 면색이 없어지게 되고요. 평면 색상을 클릭하시면 채움이 들어갑니다. 옆에 뭐 그라디언트 있고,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요. 우선 채움, 평면 색상으로 해서 만들어 주고요. 아래쪽 보시면 색상들의 종류가 나와 있죠. 우리가 주로 RGB 색상 이용하죠. 특히나 레이져가공기 할 때는 RGB 색상 이용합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여러 가지 뭐 CMYK도 있고요. 네. RGB 중에서 우리가 여기다가 마우스로 클릭하여서 색을 이렇게 만들어 볼 수 있고요. 아니면 직접 여기다가 색상 값 입력하여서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맨 아래쪽은 투명도. 우리는 항상 100%로 해야겠죠. 우리 사용할 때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색상을 조절할 수 있죠. 그 다음 그 옆에 윤곽선 칠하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윤곽선을 없앨 수 있고요. X 눌러서 윤곽선 있게 할 수도 있죠. 윤곽선도 마찬가지로 색상을 집어넣을 수 있고요.
이렇게. 그 옆에 윤곽선 스타일, 윤곽선의 두께라든지 모양이라든지 이런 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네, 약간 두께 좀 올려볼까요? 화면에서 잘 보이게. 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니 이런 모양이 나오네요. 바탕화면에 사각형이 만들어져 있고요. 도형을 이동시킬 때는 왼쪽 상단에 선택 툴 선택하시고 도형을 이동시키면 됩니다. 이렇게 다시 사각형 메뉴로 들어오셔서 도형의 모서리에 사각형과 동그라미 모양이 있는데요. 사각형을 드래그하게 되면은 도형의 크기가 조절이 되고요. 동그라미 모양을 드래그하게 되면은 도형의 모서리를 둥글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요. 다시 모서리를 각지게 만들고 싶으면 이 노란색 동그라미 부분을 위로 쭉 올려도 되고요. 아니면 상단에 직각 모서리로 만드는 메뉴가 다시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그 밑에 사각형 메뉴 밑에 동그라미 메뉴 눌러서 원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에 도형을 편집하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동그라미를 사각형의 한쪽에 위치시키겠습니다. 사각형과 원을 같이 선택을 한 다음에 경로를 눌러서 합을 누릅니다. 이렇게 사각형과 원이 합쳐지게 되죠. 다시 두 개를 선택하고 경로에서 이번엔 차를 해볼까요? 그럼 이 사각형에서 동그라미 부분이 빠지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크릴 무드등 디자인을 만들어 볼까요? 기존에 있던 건 삭제하시고요. 먼저 사각 틀을 만들겠습니다. 네, 이렇게 만들고요. 직접 치수를 입력하고 싶은 경우엔 상단에 와이드와 하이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치수를 입력하면 되죠. 자, 저는 120에 세로 80, 80 입력하고 엔터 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치수를 입력할 수 있고요. 자, 그 밑에 사각형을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자, 이거는 치수를 80에 20으로 가겠습니다. 그 다음 선택 툴로 바꿔놓은 다음 직사각형 두 개를 모두 선택한 다음에 자, 정렬 부분을 눌러서 가운데로 정렬해 줍니다. 네, 정렬시켜 줬고요. 그 다음에 큰 직사각형 선택한 다음에 우리 모서리 부분을 조금만 둥글게 만들어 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 두 개를 모두 선택한 다음에 우리 아까 경로에서 합집합 이용하여서 하나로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우리 레이져가공기로 만들 때는 빨간색은 커팅, 검정색은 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방금 만든 이 도형에 만든 도형을 선택하셔서 채움 부분은 없음으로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윤곽선은 빨간색으로 만들어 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 빨간색 R이 255고 G0, B도 0, 그 다음에 우리 불투명도를 100으로 해줘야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윤곽선 스타일 가셔서 폭, 윤곽선의 두께죠. 두께를 얇게 0.001mm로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잘 보이지 않아서 우선은 0.1로 우선 해 놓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가져오겠습니다. 구글 가셔서 크리스마스 이미지 검색하겠습니다. 이미지 눌러서 도구창 눌러서 색상을 블랙, 흑백으로 바꿔주시고요. 네, 괜찮은 이미지 검색합니다. 네, 괜찮은 이미지 검색하셨다면 이미지 복사를 한 다음에 다시 잉크스케이프로 가져와서 붙여넣기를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가져왔죠. 방금 가져온 이 이미지를 벡터 이미지로 바꿔주셔야겠죠. 경로를 클릭하셔서 비트맵 따라 그리기 클릭합니다. 그래서 업데이트를 누르게 되면 자, 이렇게 벡터 형식으로 변환되는 이미지를 미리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로 밝기 임계값을 좀 조절하셔서 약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좀 더 또렷하게, 진하게 조절하는 게 있고요. 네, 확인 눌러주고 X 누릅니다. 네, 그럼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변환된 이미지와 그 전에 이미지가 같이 겹쳐 있는데요. 그 전에 있던 이미지 지워주시고요. 자, 변환된 이미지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 변환된 이미지인데요. 약간의 편집이 필요하죠. 이럴 때는 선택 툴 밑에 경로를 노드로 편집합니다 하는 편집 툴이 있어요. 자, 이거를 선택한 다음에 자, 필요 없는 부분 있죠? 마우스 이렇게 선택하시고 지워줍니다. 자, 이게 점들로 표시가 되기 때문에 이 점들을 필요 없는 부위를 지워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편집을 해준 다음에 다시 선택 툴로 돌아오시고요. 방금 바꿔준 이미지를 선택하셔서 우리가 아까 만들었던 사각 테두리 안으로 가져옵니다. 적당히 크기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문자를 넣어 보도록 할까요? 네, 문자 툴 클릭하시고 화면에 클릭한 다음에 자기가 넣고 싶은 문자, 지금 문자가 너무 작으니 상단에서 크기를 좀 키워주겠습니다. 자, 저는 메리 크리스마스 라고 입력하고요. 이거 그 다음에 글씨체를 적당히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글자 좀 더 크게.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글자의 위치와 크기를 조정해 줍니다. 네, 그 다음에 방금 들어갈 그림과 글자는 각인으로 들어갈 부분이기 때문에 검정색으로 해주시면 되죠. 검정색 같은 경우에는 채움으로 와보시면 R0, G값도 0, B도 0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모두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 잉크스케이프에 만든 이 파일을 저장을 하여서 다시 일러스트레이터 프로그램에서 가져와서 레이져가공기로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저장 눌러서 네, 기본 SVG 파일이죠. 이런 식으로 해서 저장합니다.